자, 제연설비 자동 동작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열감지기 동작 먼저 될까요? 연기 감지기가 먼저 동작될까요? 열 연기 중에 뭐가 먼저 동작돼? 연기가 먼저 동작되겠죠. 자, 연기 감지기 동작되면은 자, 셔터가 내려와야 되겠죠. 자, 정회전돼서 셔터 내려오고, 자, 일정 높이만큼 제연 경계의 폭만큼 내려오고 정지해야 되겠죠. limit 스위치 닿으면은 자, 정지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열 감지기 동작되게 되면은 하단까지 내려오게 돼요. 자, 하단까지, 자, 셔터가 하단까지 이제 정회전에서 내려오다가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limit 스위치를 동작시키면은 자, 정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복구할 때 이제 역회전에서 복구시킬 때, 자, 복구 버튼을 누르면 역회전돼서 자, 복구가 되겠고, 제일 상부에 있는 limit 스위치가 동작되게 되면은 정지돼야 되겠죠. 안 그러면은 셔터가 다 박살나니까, 망가지니까 제일 상부 limit 닿게 되면은 자동으로 정지가 되는 그런 회로입니다. 자, 수고했어요.